인물야담. 바람으로 점친 수령. 어느 날 경상도 의성 수령이 잔치를 벌여 술을 마셨습니다. 때는 여름철이었는데 홀연히 사나운 바람이 한바탕 몰아치며 지나갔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일시적인 현상으로 여겼으나 수령은 뭔가 느꼈는지 벌떡 일어나 풍악을 거두게 했습니다.
오늘 잔치는 여기서 멈추겠노라.
그리고는 급히 감영으로 가서 순사를 알현하고 남창에 있는 돈 5,000냥을 구워달라고 청했습니다.
시급히 쓸 데가 있으니 5,000냥을 변통해 주셨으면 합니다.
도의 행정을 책임진 순사는 굳이 용도를 묻지 않고 원하는 만큼 돈을 빌려줬습니다. 의성 수령이 평소 공명정대하게 일처리함을 잘 알고 있었던 까닭입니다. 수령은 그 돈으로 햇보리를 샀습니다. 이에 아전들이 어리둥절해하며 물었습니다.
지금 풍년이 들어 보리값이 무척 싼데 어이하여 대량으로 사시는지요?
이유가 있으니 더는 묻지 말고 그대로 따르라.
수령은 거둬들인 보리를 각 동에 나누어 봉해두고 동리 일을 맡아보는 동이무로 하여금 책임지고 지키도록 했습니다.
보리가 헐값이라고 한톨 가벼이 여기지 말고 잘 간수하거라.
얼마 후인 7월 초 저녁에 수령은 갑자기 잠에서 깨어나 손으로 허공을 더듬더니 심부름하는 아이종을 불러 말했습니다.
너는 어서 후원으로 가서 풀잎을 따오너라.
아이종은 고개를 갸우뚱하며 후원으로 가서 길쭉한 풀잎 하나를 골라 따서 가져갔습니다. 수령은 그 풀잎을 이리저리 살펴보면서 말했습니다.
그럼 그렇지. 역시 생각했던 대로구나.
수령은 다시 허공에 손을 휘저으며 뭔가를 확인한 뒤 아이종에게 그만 가도 된다고 말했습니다.
수고했으니 가서 쉬거라.
다음 날 아침 때 아니게 혹독한 서리가 내려 초목이 모두 시들고 못쓰게 되었습니다. 그것만이 아니라 그해 가을 영남 일대의 들판에 푸른 초목이 사라졌고 곡식이 말라주고 수확할 곡물이 없게 됐습니다. 그로 인해 곡물값이 크게 뛰어올라 초여름에 불과 3, 4전이었던 보리 한 가마 값이 가을에 무려 300여 전에 이르러서 백성들은 끼니를 줄여야 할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정부에서 흉년에 굶주린 백성에게 나눠주고자 비축한 진곡을 풀어도 상황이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근심에 빠졌을 때 의성수령이 말했습니다.
보리를 풀거라.
수령은 보관해둔 보리로 가난한 백성을 구제해주는 한편 보리를 내다 팔아 감영에서 빌린 돈을 모두 갚았습니다. 그제야 사람들은 수령에게 바람으로 날씨를 예측하는 능력이 있음을 깨닫고 감탄했습니다. 이처럼 바람을 보고 앞뒤를 점치는 재주가 있었던 수령은 이익저입니다. 이익저는 후에 이웃읍의 수령으로 옮겨갔는데 조현명이 그 지방 순사가 되어 있었습니다. 조현명은 노론에 속했으나 탕평책을 지지했고 청명결백한 인물로 1731년 경상도 관찰사로 부임했습니다. 이익저가 보고할 일이 있어 감영에 가서 조현명 관찰사를 알현할 때의 일입니다. 그때 이익저의 수염이 단정하지 못했고 헝클어진 머리털이 망건 밖으로 드러나 있었습니다. 그 흐트러짐을 보고 언짢아한 관찰사는 자신보다 나이 많은 이익저가 물러나자 수행하여 따라왔던 아전을 잡아들여 태만하다며 호되게 꾸짖었습니다.
너는 수령의 의복 매무새를 어찌하여 소홀히 했느냐?
그러자 이익저가 다시 관찰사 백기를 청하고 들어가 정중히 사죄하며 말했습니다.
하관이 연로하고 기운이 쇠하여 수염과 머리털을 미처 단정하게 하지 못하고 상관을 베어 실수를 저질렀으니 제가 지은 죄를 알겠나이다. 이 같은 죄를 짓고서 어떻게 직책을 받들겠습니까? 바라옵건대 개파해 주십시오.
개파는 관찰사나 어사가 지방관의 잘못을 임금에게 아뢰어 파직시킴을 이르는 말입니다. 이에 관찰사가 마음을 누그러뜨리고 답했습니다.
조금 전 일로 그리 말씀하시는지요? 그것은 체례에 불과한 일인데 어찌 그렇게까지 하십니까?
체례는 의식예조를 뜻하는 말이니 큰 허물이 아니므로 파직할 정도의 심각한 문제는 아니라는 해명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익저는 재차 말했습니다.
하관으로서 상관을 섬기는 체례를 알지 못했으니 어찌 하루라도 그 직을 받들 수 있겠습니까? 속히 개파함이 옳을 듯합니다.
그렇게는 할 수 없습니다.
사또께서는 끝내 허락하지 않으시렵니까?
허락할 수 없습니다.
사또께서는 하관으로 하여금 꼭 해괴한 일을 하도록 하시렵니까? 진실로 개탄스럽습니다.
관찰사와 수령 사이에 이상한 공방이 오고 가자 수령 이익저가 정색하고 잠시 생각하더니 이내 관아 하인을 불러 지시했습니다.
지금 즉시 내 삿갓과 도포를 가지고 오너라.
하인이 시키는 대로 대령하자 이익저는 곧 사모관대를 벗고 부신을 풀어서 관찰사 앞에 놓은 뒤 크게 꾸짖었습니다.
내가 부신을 차고 있었기에 여태껏 너에게 허리를 굽혔지만 이제는 부신을 풀어버렸다. 너는 바로 내 옛 친구의 어린 아들놈이 아니더냐. 나와 너의 부친은 죽마고우로서 같은 베개를 베고 누워 먼저 장가드는 사람이 신부 이름을 알아 서로 전해주기로 약속했었다.
이익저는 잠깐 숨을 고르며 이어 말했습니다.
너의 부친이 나보다 먼저 장가들어 너의 모친 이름을 나에게 전해주었는데 그 소리가 아직도 귀에 쟁쟁하다. 내 부친이 돌아가신 지 오래됐다고 해서 나를 대함이 이 같은 지경에 이르렀으니 너는 아버지를 잊어버린 불초자식이니라. 수염과 머리털을 단정하게 하지 않은 것이 상하관 체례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내가 늙어 죽지 못하고 먹고 사는 일에 매여 너의 하관이 되었다만 내가 만약 너의 돌아가신 아버지를 생각한다면 진실로 감히 이와 같이 하지는 못할 것이다. 너는 개돼지만도 못한 인간이니라.
이익저는 말을 마친 뒤 차갑게 웃으며 나갔습니다. 느닷없이 반격당한 관찰사는 한동안 아무 말도 못하고 있다가 하관이 거처하는 곳으로 찾아가서 간곡히 애걸했습니다.
어르신께서 이 무슨 거사이십니까? 시생이 어르신께 죄를 크게 지었습니다. 제가 지은 죄를 알겠사오니 바라건대 사퇴를 고집하지 말아주십시오.
관찰사의 부탁에 이익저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하관이 공당에서 상관을 질책하고 욕하였으니 무슨 면목으로 다시 아전과 백성을 대하겠는가.
그러면서 옷을 떨치고 일어나니 관찰사는 발걸음을 돌렸고 부득이 개파했습니다. 좋아요 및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